대회를 선언합니다. 박수! 동기들이 모두 건강하시고 각 가정마다 행운과 평화가 깃들기를 기원합니다. 네, 박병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
경북중고등학교 제사십육 회 동기회 이천이십 년 회장에 당선된 박병국입니다. 저희 집행부에서 최대한 노력을 하고 애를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이천이십
아, 동기회장을 맡았던 구성열입니다.
저희는 총무를 맡고 있는 이호석입니다.
대구 송년회에 가장 많이 참석한 김봉식입니다.
감사 및 재경 사육 산악회 회장을 맡고 있는 서상덕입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저는 성진용입니다. 근데 너무 모처럼 뵈니까 얼굴하고 이름하고 줄긋기를 해도 아마 낙제점을 받을 정도예요. 많이 반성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
한 동네 살고 있어가지고 어, 뭘 하면 셋이는 잘 움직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장종호입니다.
예, 아까 누가 지적을 하셨습니다만은 아주 고만고만한 사람끼리 모였습니다. 반갑습니다. 부산서 온 이경목입니다.
아, 오랜만에 고향에 이래 오니까 푸근하고 오늘 또 이렇게 오붓한 자리에 이렇게 같이 있다 보니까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아, 서울에는 지금
이 참 제일 듣기 싫은 게 이런 모임에서 뭐 인사말하고 축사하고 격려사하고 이렇게 시간 때우는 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안 좋아합니다. 그거 좋아하는 사람 이 자리에 아마 아무도 없을 겁니다.
오랜 시간 아닌 잠시라도 말씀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사모님은 자리에 앉으십시오.
안 변했어요. 다른 사람들은 참 이래 보면 어려웠어요. 참 누군가 누군가 이렇게 참 알기가 어려운데요.
처음 이 책을 출판할 때 제가 나가지고 이제 출판 기념회라서 기념사를 했어요. 그리고 이 친구가 책 쓸 때마다 제가.
들어오는 게 아니고 다 대구로 들어옵니다. 여기에서 서울로 올라갑니다. 이 사실도 모르고 있잖아요. 그 커피 명가니 뭐도 다 대구에서 출발했죠. 그 닭고기 많이 팔린 거 뭡니까? 교동치킨, 교촌치킨. 그러니까 분야, 분야, 분야 했었는데 음악은 특히 대구가 대단한 곳입니다. 그래서 이 분야를 택해야 되겠다. 지금은 노래방 가지만 옛날에 전부 젓가락 두드려서 부르기면 전부 가요 아닙니까? 그래서 그 상황이 말하면, 좀 콩나게 말하면 신라시대의 원효가.